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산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안산시의회 육 대 구 대 의원 한갑수입니다. 저는 해양동, 사동, 사이동, 본오 삼동의 지역구를 두고 있습니다. 또한 저는 안산시의 원주민으로서 오백 년 역사를 지켜온 자랑스러운 안산시의 아들입니다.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오 년도 추석은 가정 가정마다 가화만사성할 수 있는 따뜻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집 나가 있던 가족이 모두 함께 모여서 여러분과 함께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따뜻한 가정. 저 역시도 여러분들을 위하여 안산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더욱 노력하고 더욱 관심 갖고 더욱 열심히 청취하는 의원이 되어 안산시 발전에 이바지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천이십오 년도 한가위 추석을 모두 따뜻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